자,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부터 송도에 새롭게 문을 연 국어wiki 국어교습소에 관한 간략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저희 국어wiki 국어교습소는요, 예, 중학생과 예비 고일을 위한 국어 전문 교습소입니다. 어, 그 얘기인 즉슨요, 중학생과 예비 고일이니까 현재는 중학교 이 학년과 예비 중삼 학생들, 예비 고일 학생들을 수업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학원을 다니거나 교습소를 다니면서 공부를 할 때 걱정 많이 하시는 게 이제 강사가 중간에 마음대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저희 강사가 절대 바뀔 리가 없는 교습소라는 거. 왜냐하면요, 상담, 수업, 학생 관리 모두 제 혼자 하는 일 인 교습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바뀔 리가 없겠죠. 자, 그럼 위치는 어디에 있느냐? 예, 연수구 송도동 이십일 다시 이십육 번지 카리스 프라자 육 층에 있습니다. 카리스 프라자는요, 일공구 학원가에서 송도마트 많이 장보러 다니실 텐데, 송도마트 뒤편에 카리스마트, 어, 카, 카리스 프라자가 있고요. 일 층에는 감성커피가 있고, 이 층에는 삼십칠 점 오 도라는, 예, 브런치 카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육 층, 저희가 육 층에 있고, 칠 층에는 하비엘 어린이 수영장이 있고요. 그 다음 팔 층에는 에스에이씨 학원이라는 유명한 학원도 있으니까요. 어느, 어, 대략, 아, 상담, 아, 위치는 파악하셨을 테고, 자, 모든 상담 문의는 제 번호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따로 유선 전화가 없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실 때는 이 번호로 저에게 아, 몇 학년 누구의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혹은 뭐 이런 거 알아보고 싶습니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가능한 시간에 확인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지금 저 앞에 화면에 나와서 떠들고 있는 사람은 누군가? 예, 강사 소개를 할 텐데요. 예, 제 사진이라서, 어, 저는 일 인 대표 강사, 뭐 대표 강사라고 할 것도 없죠. 대표고 원장이고 강사고 직원이고, 예, 혼자 다 하는 장동찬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 사진은 좀 넘어가, <laughs> 좀 치우고 가죠. 예. 예, 저는, 어, 최근까지는 송도 지역에서 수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송파, 그 다음 분당, 예, 여러 가지 서울 지역에서 수업을, 학원에서 수업을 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아, 저는 대학교는 서강대학교 국어국문학 전공을 했고요. 부전공으로는 심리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회사를 좀 다니다가요, 그만두고 서강대학교 교육대학원에 들어가서 국어교육까지 전공을 마친 상태고요. 저의 첫 직장은, 예, 교원 아시겠죠? 교원 다 아실 텐데 빨간펜 컨텐츠 팀에서 아이들 책을 만들고 개발을 하는 역할을 하러 다녔고요.
자, 그 이후에 대학원 다니면서는 책다세라고 해서요. 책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만드는 교사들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방학 동에, 어, 동안에 어떤 책들을 읽으면 더 좋을까 그 추천 도서를 만드는 운영진으로서 활동도 오, 육 년 했습니다. 그 외에 어, 서울국제고, 대원국제중, 서문여중, 서초중, 부천 소명여고 등에서 국어 수업과 논술 수업을 해왔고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어, 학술 단체 정부기관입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한국과학창의축전 프로그램의 실무 책임자를 맡아서 일 년 동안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과학한림원에서 얘기, 어, 주최하는 과학독후감대회 예선 심사위원을 하면서요. 삼 일 동안 정말 여러분들 응모했던 작품들 심사했던 적도 있고요. 처음에는 논술 독서교육이나 논설교육 쪽에서 했었기 때문에 고려대 인문사회연구원에서 주최했던 전국논술대회 우수 교수상, 교사상도 받은 적이 있네요. 어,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학교라 그런다면 근처에 있는 대건고등학교 그리고 부천 지역에서 어, 의외로 송도 지역에 부천 지역에서 이사 오신 분들이 많던데요. 부천 오정고등학교에서 아이들 자소서 특강도 진행한 적이 있는 있습니다. 예. 뭐 요렇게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 수업에 대한 안내가 되겠죠. 자, 중, 국어wiki 중등 예비고일 수업의 특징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하지 않는 일 인 강사 저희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일 인 강사, 왜, 왜, 왜겠습니까? 일 인 교습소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과정을 제가 다 계획하고 짜기 때문에 수, 수업의 설계, 진행, 관리까지 통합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그 흐름대로 따라와 줄 수 있고요. 중간에 들어오는 친구들도 그 앞에 있는 부분들 책임감 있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과정이 예, 저 혼자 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다음은 이제 중등 전문 국어 논술 수업이라는, 아, 국어 수업이라는 거죠. 예. 이 구, 중등국어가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면 초등, 그 최근에 국어 경향이요, 초등하고 중등 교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를 푸는 교과서가 아니라요, 아이들끼리 협력해서 어떠한 답안을 도출해내기를 바라는 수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시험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 언밸런스, 이 언밸런스 생기는 이 중학교 국어에 맞춰서요. 자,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십니다. 저희 아이는, 아니, 저는요, 선생님, 저는요, 어, 독서가 너무 부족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제는 어떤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좋겠지만 저보다 더 바쁜 게 학부모님들이고 학생들입니다. 중학교 학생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독서를 하기보다는 이제, 예, 부족한 독서량은 빠른 비문학을 통해서 배경 지식을 늘려가는 과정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문법은요. 중학교 문법, 고등학교 문법이 사실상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있던 고등학교 문법들이 현재 많이 빠져 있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고등 문법으로 접근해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학 같은 경우는요. 음, 중학교에서 어, 내신 수준에서 나오는 문학은 사실상 고등학교 시험에서 활용되는 것들이 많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요, 고전 문학이 거의 등장하지 않고 중학교 국어에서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개념들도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학교 국어가 아이들과 협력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이 문학에서 많이 부족한 것이 현실이거든요. 따라서 이 문학 부분에서도 이론 부분들을 빨리 어떻게 고등국어로 접목시킬 수 있는가를 고민해서 아이들에게 전달해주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 딱 보니까 수업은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정말 그럴까요? 예, 수업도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지만요, 학생들과의 관계 또한 학부모님과의 관계 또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따라서 아까 제가 전공을 심리학을 전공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괜히 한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학원에서 아이들하고 만나면서 도움 줄 수 있는 부분들 제가 끝까지 책임져 주고, 또 공부를 항상 열심히 하고 잘하는 학생만 학원에 있지는 않아요. 예, 어떤 문제가 있거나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학생들은 제가 먼저 캐치해서 어, 그 아이들과 먼저 얘기하고 나 그 이후에 부모님과도 연계해서 어, 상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변화하는 국어 특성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얘기인데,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최근에 국어 고등학교 어, 수능시험 같은 거 한번 보신 적 있으시면 아시겠지만 국어 비문학에는 모든 학문들이 총망라돼서 나옵니다. 제가 어, 뭐 과학을 전공하거나 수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요. 아, 대학교 다니는 동안 심리학, 예술, 철학, 인문, 문학 모든 것들을 공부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어쨌든 인문사회 분야에서 나오는 것들, 뭐 경제까지, 법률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을 모두 동원해서 비문학 쪽에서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최근에는요, 어, 중학생들보다 더 많이 아이티 유튜버들의 <laughs> 최신 상식까지 다 챙겨보고 있습니다. 예, 최대한 제가 공부해서 아이들에게 쉽게 왜, 예, 접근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어, 이 중학교에서 국어학원을 보내시는 부모님들이나 혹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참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어, 내신이 먼저냐, 수능이 먼저냐, 고등이 먼저냐를 가지고 고민하실 거예요. 어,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고등과 수능이 목표입니다.
예. 그렇다고 중등 내신을 등한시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지나치게 중등 내신에 만족하고 함몰돼 있다가는 고등학교 수업에 굉장히 늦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순위는 수능과 고등학교의 내용에 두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느냐? 자, 여기 나온 대로요. 강의와 해설로 꽉 찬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어, 보통 많은 학원들에서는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문제도 풀리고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문제 푸는 시간이 조금 아깝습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에는 가급적이면 제가 지금처럼 이야기해주고 해설해주고 적용시켜주고 토론을 하는 과정이 이루어질 겁니다. 예. 자, 처음부터 어, 좀 살펴보죠. 어휘 테스트가 먼저 있는데요. 자, 어휘 테스트. 자, 중요한 건요. 별도의 어휘 테스트 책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 보통 아이들이 가장 학원을, 국어학원을 오기 싫어하는 거, 특히 남학생들이 싫어하는 경우는요. 그 전날 어휘 테스트 어디 쪽부터 어디 쪽까지 외워야 되는데 못 외워서 겁나서 쪽팔려서 망신당할까봐 못 오는 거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따로 어휘 목록집을 만들지 않고요. 지난 수업 시간에서 학습한 내용 중에서 중요했던 단어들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어휘 테스트를 볼 겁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다라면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본 수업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문제풀이가 진행되지 않, 거의 안 될 거고요. 저희 설명으로 채워질 겁니다. 그다음 그러고 나면 마무리쯤에 가서요. 마무리 비문학을 가지고 좀 설정을 하려고 그래요. 비문학은 꾸준히 할수록 좋거든요. 감이 떨어지면 안 돼요. 내신 한번 하고 나면 제일 힘든 게요. 내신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비문학 글 읽는 거 자체가 아이들이 능력이나 경험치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요. 그래서 뭐 매산비라든지 이런 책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주 수업의 마무리쯤에서는 비문학을 다뤄주고요. 그거가 힘들 때는요, 반드시 최근에 알아야 될 교육, 사회, 과학과 관련된 상식 같은 것들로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이런 식으로 비문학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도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과제인 워크북이 나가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따 교재 구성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 안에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책들이 따로 준비가 돼 있긴 해요. 그러나 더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면 그 부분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워크북으로 나갑니다. 자, 왜냐면 우리가 수업 시간엔 주로 뭘 배웁니까? 개념을 배워요. 자, 근데 아무리 좋은 개념을 배웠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과정이 따라오지 않는다라면 진정한 내 것으로 만들기 힘듭니다. 따라서 수업에선 개념, 과제에서 적용시켜보는 훈련할 텐데요. 이 학년은 개념을 직접적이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내신 스타일의 문제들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국어 완성해가는 과정으로 가고요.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내신 스타일의 문제도 나오고 과, 수능에 나오는 학력고사의 기출문제라든지 고등학교 내신 스타일의 문제들로 주로 구성을 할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워크북 같은 경우는요, 이제 원래 기존에 있던 저도 했던 수업을 살 돌이켜보면 두 시간 반의 본 수업 시간 안에 보면, 음, 워크북을 해설해 주게 되다 보면 어쩔 때는 한 시간씩 해설을 하게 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 공부를 열심히 해온 학생은 굳이 그 설명이 필요하지 않은 학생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의 워크북만 해설해주는 강의를 따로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말에 수업, 본 수업 때 수업 들어오기 전에 이 내용을 보면서 다시 한번 복습도 하고 모르는 건 거기서 확인도 하고 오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예, 복습도 하면서 우리 본 수업에서는 진짜 진도 위주로 수업이 진행되는 과정으로 갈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클리닉이 있습니다. 자, 클리닉은 주 일 회에 두 시간가량 와가지고 저하고 만나는 시간인데요. 일단 뭐 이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부족한 과제, 그 원래 했어야 되는데 못 해왔던 과제를 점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 워크북을 와서 같이 풀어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어, 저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추가 문제를 요구하십시오. 그럼 제가 그에 맞는 추가 문제까지 예, 풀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은 수요일과 목요일 방과 후 시간입니다. 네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여러분들 시간을 신청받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예, 이 부분인데요. 모든 수업, 내신 때는 어쩔 수 없고요. 모든 수업은 동영상 강의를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그 동영상 강의 때문에요. 지금 달고 있는 마이크 그리고 찍고 있는 포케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장비까지 이번에 무리해서 예, 구입을 <laughs> 했습니다. 투자했으니 써먹겠습니다. 예. 단 방학 기간에는요, 뒤에 나오겠지만 방학 기간에만 하는 특별 수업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걸로 대체되고요. 클리닉은 정말로 좀 부족한 학생들만 따로 제가 불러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뭐 내신 수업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신 수업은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좀 더 집중할 거고요. 삼 학년들은 이제 이 학기밖에 없으니까 이 학기 동안에 어, 특히 한 번 보는 학교가 있고 두 번 보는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조금 유동적으로 내신 수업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요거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데요. 제가 생각하는 중학교 국어 이 학년, 삼 학년 때 어떻게 설정을 하고 있는가를 큰 틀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요, 저희 학원에서 수업을 하게, 아, 교습소에서 수업을 하게 될 거는요, 일 학년 겨울방학서부터 이 학년 일 학기까지는 중학교 국어, 자, 중학교 국어의 기본 개념을 확인하는 시간이니까, 요때는 중학교 국어 완성하면서 내신 공부 방법을 익히는 과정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학년, 이번에 들어오게 되는 이 학년들이 바로 이 학년 여름방학서부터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일 텐데요. 이때는 고등과 수능 개념, 자, 중학교 국어, 국어의 기본 개념을 어느 정도 봤으니까 고등과 수능 개념으로 맛을 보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등 문법을 한번 마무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예비 고일과 고일 수준의 문제들을 한 번씩 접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배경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이 확장되는 데 비문학에다가 초점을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의 특강에는, 특별 수업에는 비문학 배경지식을 늘려서 기출에다가 직접 적용해보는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년 겨울방학 수업부터 삼 학년 일 학기는 무슨 과정이냐? 예, 개념은, 자, 여기서 고등 개념을 잡았으니까 이제 다음 학기는 뭐예요? 자, 이거를 실제 작품과 제시문에다가 적용시켜보는 게 삼 학년 일 학기 과정까지 갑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번에 들어오게 되는 예비 고일 학생들. 자, 예비 고일 학생들은 여름방학부터 무엇을 하느냐? 이제는 고등과 수능 국어 개념을 다지면서 기출문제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실제 고일, 고이 수준의 교재로 지금 다 구성이 돼 있어요. 이제 중학교 국어는 뭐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있는 거에. 그리고 고등 내신 수준의 개념 수업이 이루어지고요. 모의고사 훈련들이 실제로 들어갑니다. 어, 모의고사 훈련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요. 일단 제 시간 내에 문제를 못 풀게 되는 학생들도 많고, 따라서 제 실력을 평가받기도 어려워집니다. 자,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자, 중등국어의 개념 정리, 중등 개념을 정리하고 이 학년 일 학기 때요. 와서 고등 개념을 정리하고요. 얘를 적용시켜 보고요. 여기에서 완성하는 단계. 예, 요렇게 총 네 단계로 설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시간표하고 교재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본 수업은 주말에 두 시간 반짜리 수업이 운영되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강의로 워크북 해설해주는 강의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그리고 어, 와서 클리닉에서 저와 어, 상담하고 관, 체크하는 두 시간의 관리 수업까지 해서 진행이 되고요. 자, 일단, 어, 시간은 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요일 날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여덟 시 반까지 진행이 되고요. 중학교 이 학년 아홉 시, 열두 시에 시작합니다. 두 시간 반. 그리고 삼 학년 세 시, 그 다음에 여섯 시, 오후 세 시, 여섯 시. 일요일 날은 아침 아홉 시, 열두 시. 그 다음에 이 학년들은 다시 언제입니까? 일요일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이 시작되는 타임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 소원이지만 학생들이 넘쳐서 <laughs> 이 시간 내에 다 감당할 수 없게 된다라면 금요일 날 저 방과 후 시간도 정규 수업 시간으로 구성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예. 지금 내신에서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 게 신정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뭐 신정뿐만 아니라 어, 삼 학년 이 학기 때 내신 시험을 두 번 보는 학교가 있고 한 번 보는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일정이 조금 유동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신송중학교 이 학년, 자, 신송중학교에서 저희 교습소에 관심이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잘 들어주실게요. 신송중학교 개학이, 이 학기 개학이 어, 구월 십칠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학교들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이후에 개학하는데 한 달 동안 아이들 갈 데가 없죠? 예, 그래서 신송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은, 예, <laughs> 무슨 여름 성경학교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평일 오전에 여러분들 아이들 막 집에서 뭐 놀고 있는 거 꼴 보기 싫잖아요. 예, 그리고 학생들도 이 시간에 내가 뭘 하지 못하면 그냥 뒹굴뒹굴 하다가 부모님들이랑 싸우는 시간밖에 안 돼요. 요 시간에 신송반 특별 편성 계획 갖고 있습니다. 평일날 오전에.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여름방학에 어, 같이 진행되는 특별 수업인데요. 자, 하나는 비문학 배경 지식을 늘리는 수업입니다. 자, 이건 인문, 사회, 예술 파트로 세 가지로 나눠서 예, 삼 주차, 삼 회차에 걸쳐서 수요일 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진행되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특강이 있습니다. 모의고사 고일 수준의 두 번, 그리고 고이 수준의 걸로 한번 너의 바닥을 한번 확인해보자. 그래서 고이 수준까지 같이 예, 돼 있습니다. 수요일 날은 비문학 배경지식 늘리는 어, 수업이 먼저고요. 그 다음이 모의고사. 목요일은 거꾸로입니다. 예, 뭐 모의고사가 먼저, 그 다음에 비문학 배경지식 늘리는 수업이 뒤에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시간 신청을 받고 이 강의도 역시나 동영상 강의로 촬영을 해 놓겠습니다. 왜냐면 방학 동안에는 저도 의욕적으로 더 많은 걸 해주고 싶지만 뭐 하루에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불러대는 학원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저렇게 수업 구성이 될 거고요. 자, 교재 안내에 들어갑니다. 자, 먼저 이 학, 어, 이 학년 교재 구성부터 가죠. 이 학년은요, 어, 윤혜정의 개념의 나비효과 인문편과 워, 인문편 워크북을 문학과 비문학 교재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이 책 같은 경우는요, 어, 고등학교 가기 위해서 필요한 국어의 개념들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어렵지 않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분 얘기하실 거예요. 아니, 이비에스 가면 강의 있는데 굳이 저거를 왜 하려고 그러느냐. 자, 일단 이비에스 강의가 있는 책은 인문 개념 설명편이고요. 개념 위주로 설명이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들어가 있는 작품에 대한 설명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게 왜 아깝냐면요. 여기서 사용되는 교재, 그 문제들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가져오는 문제가 대부분 기출 문제입니다. 그 좋은 문제를 여기서 개념만 이해하고 써버리고 끝내버리면 너무 아깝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에 얼만큼 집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안 되는 학생들, 그렇, 그리고 그 이 교재가 그렇게 좋다라면 제가 책임지고 같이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책에는 문법책이 없어요. 그래서 더 개념 블랙라벨. 자, 중요한 건 고등문법입니다. 자, 근데 고등문법인데 고등문법책 중에서 가장 쉽게 잘 돼 있는 책이에요. 따라서 한 번 배울 때 제대로 고등국어로 배워놓고 개념을 잡아놓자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이 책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 학년은 뭐냐? 삼 학년, 삼 학년 책은요. 자, 일단 문학책입니다. 자, 백인의 지혜 문학입니다. 이 책은요, 문학 개념서예요. 문제보다는 주로 개념이 정리가 돼 있고, 개념을 고등학교 내신에서 어떻게 이 개념이 적용되는가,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가들을 차근차근 볼 텐데, 특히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고전 쪽에다가 조금 초점을 맞춰주려고 해요. 현대문학은 좀 경험이 많은데 고전문학은 중학교 국어에서 많이 빠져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요거 체크할 거고요. 사실은 여기다 책을 더 추가할 게 있는데, 얘는 개념이라면 나중에 이 책이 끝나고 난 뒤에는 실제 작품 순서대로 한번 쑥 훑는 책이 있습니다. 예, 그 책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그 다음 독서, 비문학은 뭘로 갈 거냐? 제 마더텅 전국연합 학력평가 기출문제집 고일 국어 독서. 예, 제목은 긴데 책 표지만 그냥 보십시오. 예, 기출로 이루어진 겁니다. 삼 개년 기출 플러스 그 기존에 있던 문제 중에도 괜찮은 게 있다라면 육 년, 칠 년 전 문제까지도 모아, 모아놓은 문제집입니다. 그래서 양질의 예, 기출 문제를 통해서 빠르게 독서, 비문학 문제에 접근하는 연습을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 문법 교재는 두 권입니다. 하나는 개념 있는 국어 문법입니다. 이 책은요, 저희 수업이 아니더라도 갖고 계시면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능 때까지 국어 준비를 하면서 이 책은 끊임없이 내신 준비를 할 때도 필요할 때마다 열어볼 수 있는 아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돼 있는 책이에요. 아, 그래서 이 책으로 개념 설명을 가고요. 자, 그 개념을, 개념 있는 국어 문법으로 간다라면 그 밑에 있는 다담 언어와 매체 팔백 제는요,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이도가 상입니다. 예. 얘를 직접 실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 이거, 이 문제가 쉽게 풀릴 수 있다. 그럼 여러분 고등국어 준비 다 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고등국어를 갈 때 문법에 대한 두려움을 없이 하게 올라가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여름 특별 수업은 어떻게 준비하느냐? 자, 아까 얘기한 대로 비문학 배경 지식 늘리는 수업은 이 책이에요. 이제 수능국어 독서 디엔에이 깨우기 기출 배경 지식 천재교육에서 나온 책이고요. 철학, 예술, 과학 등 비문학 어떤 개념을 설명해주고, 그러니까 약간 옛날에 그런 것 같아요. 논술 수업처럼 앞에 어떤 철학자들의 이야기 같은 것들이 나오고 실제 그게 적용됐던 기출 문제가 뒤에 따라 붙어 있다라는 게 좋은 거예요. 이런 구성을 사실 좀 뭐 허접해요, 많은 책들이. 그나마 이 책이 그런 구성을 잘 따르고 있어서 요걸로 이번 여름방학 때 한번 철학, 예술, 뭐 법률, 경제 이런 것들 한번 저와 같이 더 파악해 보고요. 그다음에 모의고사, 아까 이게 얘는 모의고사는 따로 뭐 책을 구입하실 필요가 없죠. 그래서 고일 수준의 모의고사 두 번, 한번 <laughs> 뭐, 뭐 대봐라. <laughs> 자, 고이 수준의 문제도 한번, 자, 한번 맛을 보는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지금까지 저희, 아, 빨리 앞으로 가죠. 예. 저희 국어wiki, 국어wiki 새롭게 시작하는 국어wiki 교습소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이 수업을 할 거며 어떤 내용으로 교재를 선정했으며 어떻게 수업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자, 저도 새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욕도 넘치고요. 어, 그리고 투자도 <laughs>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모든 궁금하신 사항은 어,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오공오 오구오구로 문자로 먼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참고로 저희 수업은 첫 수업은 칠월 십오일 토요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일요일 수업부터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그 뒤에 들어와도요, 제가 뭐 강의는 다 동영상으로 남겨놓을 거고, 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챙겨줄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번 여름방학 기간 놓치지 마시고 새롭게 코딩 국어 그리고 하나 앞서가는 국어 수업, 국어 전문 수업을 경험해 보시길 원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